자, 오늘 말씀 요한복음 19장 28절에서 30절 말씀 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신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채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 하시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죄를 담당하신 거예요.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뭘 담당했다고요? 죄악을 담당한 거예요. 여호와는 우리를 미워하실까요? 사랑하실까요? 사랑해요. 왜 사랑하냐면 당신이 직접 우리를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당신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우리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면 여호와의 형상이신 예수님의 모양이에요. 우리가 그 모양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형상이에요. 형상. 형상이 뭐냐면 여호와의 성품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왜 사랑스러운가요? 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잘 되면 기쁘고 여러분의 자녀가 안 되면 아유, 자녀도 남이잖아요. 아무렇지 않을 것 같은데 왜 그냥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픈가요? 뭐 때문에 그래요? 내 자녀가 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자녀에게 애착이 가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께서 우리를 왜 사랑하시냐면 우리를 여호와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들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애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호와의 사랑으로 지음을 받은 사람이 여호와의 말을 듣지 못하고 마귀의 말을 들어서 여호와 우리 관계가 깨져버렸단 말이에요. 관계가 깨져버렸어요. 우리가 자녀와 부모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에 그게 아름다운 가정이 돼요. 그런데 이 관계가 깨져버린 경우가 있어요. 깨져버린 게 뭐예요? 부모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자녀가 고집부며 살아버렸을 때 관계가 깨져버려요.
그러면 불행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놨는데 사람이 관계가 깨져버렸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살아야 할 사람들이 마귀의 말 들고 관계가 깨져버려 갖고 다 장벽이 쳐졌어요. 어떤 장벽이에요? 죄악의 장벽이 딱 쳐져 갖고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신 분이라서 죄악을 보면 참지를 못하세요. 당신이 법을 정해놨어요. 사람을 만들 때에 여호와의 법도대로만 살아야 된다. 그 법대로 사는 것이 행복이다. 그럼 그 법도요, 여러분 강제조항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미 애들을 다 키워버려 갖고 어른이 돼버려서 감이 잘 안 잡히죠. 근데 제가 제 자랑이 아니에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할게요. 이제 엊그저께 우리 조카 결혼이 있어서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아들 집에 들어갔어요. 아들이 쌍둥이를 낳았어요. 피덩이에요. 이건요, 그냥 젖 안 먹여버리고 그냥 놔둬버리면 그냥 바로 죽어요. 완전히 피덩어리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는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 관심 속에 들어있어야 돼. 관심 속에 밖에 나가버리면 이건 똥을 싸든 배가 고프든 춥든 그냥 내버려 둬버리면 곧바로 죽어버린다니까요. 이게 부모의 관심 속에 있을 때에 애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무럭무럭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 달 전에 봤는데 또 한 달 지나가고 딱 가서 보니까 얼마나 애가 예뻐지고 그냥 뭐 튼튼하고 컸는지 그냥 너무너무 예뻐서 그냥 사랑스러워서 막 하는데 왜 사랑스러워요? 나 안 닮았으면 덜 사랑스러워요. 근데 완전히 이게 손자인데 붕어빵이야. 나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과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애초부터 사랑한다. 이게 사랑. 그런데 죄를 지어서요. 죄를 지어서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장벽이 쳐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벽이 쳐져서 그 장벽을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냐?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사람이 죄를 지어서 여호와와 사이가 관계가 깨졌잖아요. 그 장벽을 해결해 주려고 하니까 여호와께서 계획을 세웠는데 그 계획이 뭐예요? 내 속에 있는 내 아들. 사람을 만들 때 누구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예수의 모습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를 만들 때에. 우리가 예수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가 대신 가서 네가 죄값을 다 치러줘라 라고 여호와께서 계획을 세우고 하나밖에 없는 당신 아들 예수에게 그것을 임무를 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기 전에 구약시대 사람들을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여호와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약속을 하시면서, 미래의 약속이니까 예언이죠. 이게 약속을 하시면서 제사 제도를 두었어요. 그 제사 제도가 5대 제사 제도라고 그래요. 근데 그 제사 제도를 두어서 뭘 잡게 했냐면 반드시 첫 새끼 흠없는 어린 양을 잡게 했어요. 그래서 잡는데 어떻게 잡죠? 그냥 잡은 것이 아니라 제사장 앞에 와서 검열을 다 받아요. 흠이 있는지 없는지. 이게 흠이 하나도 없어야만 돼요. 첫 새끼야 되고요. 그러면 거기에 죄인이 안수를 합니다. 뭐에게요? 양에게 안수해요. 안수가 뭐냐면 죄를 전가시키는 거예요. 전가도 한자로 어렵죠? 담당시키는 거예요. 이거 봐봐요. 이 죄인이요. 내 죄가 이거예요. 이 죄 때문에 내가 지옥 가는 거예요. 형벌 받아서. 근데 이 죄값을 누구에게요? 양에게 담당시킨 거예요. 그럼 내 죄는 어디로 갔어요? 양한테 갔잖아요. 그리고 이 양을 피를 흘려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받아서 생명의 피를 여호와의 제단한테 뿌리는 거예요. 그럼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고 용서하셨는데 그 양이 누구를 가리켰어요? 예수님을 가리킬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예수님에게 말씀하셨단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여기 봐요. 또 고개 숙인 사람이 두 명 있어요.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자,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모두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곧 나예요. 따라서 합시다. 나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다. 그래서 바로 내 죄악을 누가요? 예배의 주권자이신 여호와께서 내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켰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가 찔림은, 예수님의 찔림은 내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내 죄악 때문이라. 아까 영상 보였듯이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으시는데 내 죄악을 담당했기 때문에 채찍에 맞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죄악을 담당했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손에 못이 박히고 다리에 못이 박힌 거예요. 그래서 피를 다 쏟으시고 몸에 나오는 물까지 다 쏟으신 거예요.
우리는 어쨌어요? 양은 눈이 어두워서 자기 집도 못 찾아가는 그러한 짐승이에요. 근데 우리가 눈이 어두워져 갖고 그릇 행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의도한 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것이 죄예요. 그 죄를 없이 하시려고 여호와께서 예수님에게 내 죄를, 내 죄가 또 옆 사람 죄도 그러니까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이 담당시키어서 이렇게 십자가에 피 흘리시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이뤘도다 할 때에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했던 모든 제사 제도에 죄를 용서해준 그 제사 제도에 그 모든 내용이 그림자였는데 실체인 내가 어린 양으로 와서 너의 죄악을 담당하고 십자가에서 다 죄값을 치르는데 그것을 내가 다 이뤘도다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고난주간이 매우 중요해요. 이게 그냥 연례 행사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고요. 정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 죄악을 없애야만이 여호와의 아들, 딸이 되어갖고 천국에 가는데 여호와의 아들, 딸로 삼으시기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맡아서 내 죄악을 담당하고 저주받아 죽으셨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렇게 믿어지면 여호와의 선물을 받으신 거고 여러분들이 거듭난 거고 여호와의 자녀가 된 거예요. 세례받을 자격이 주어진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뭐냐? 영원한 속죄를 완성하기 위해서 자기의 피를 흘리신 거예요. 자, 이 구약 성경에 약속한 제사 제도에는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받아서 여호와께서 계시는 자정에 계시는 지성소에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그 피를 뿌리면 여호와께서 그 피를 보시고 속죄를 해주셨어요. 그러면 대제사장이 나와서 온 백성 앞에서 여호와께서 우리 국민의 모든 죄를 용서해 줬다라고 하면 기뻐하면서 잔치하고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행복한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자, 그런데 그것은 뭐였어요? 그림자였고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사 그 일을 하시는데 십자가에서 마지막 피와 물을 싹 쏟으실 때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 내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을 내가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단순간에 죄를 용서해 준 것이 아니라, 따라서 합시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내 평생 죄악을 영원히 용서하신다. 너무 놀라운 일이에요. 과거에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 있었던 모든 죄악, 지금 예수님 믿고 살면서 짓고 있는 내 죄악, 그리고 앞으로 내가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내가 또 본의 아니게 지을 죄와 허물까지 송두리째 다 용서하시는데, 순간적으로 용서하신 게 아니라 영원히 용서하신다 말씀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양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에 피를 싹 쏟으시고 마지막 물까지 쏟으신 거예요. 어떻게 마지막 물 어디서 나왔냐면 그냥 로마 군병이 예수님이 죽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를 그냥 창을 확 꽂아버렸는데 어디에 꽂혔어요? 심장에 꽂혔어요. 심장에 피가 싹 빠지고 나면 물이 남는데요. 물까지 싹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아끼지 않고 다 쏟으셔갖고 우리의 죄악을 속죄하셨어요. 이게 믿어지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제 내가 죄를 지으면 괴로워해요. 아버지, 내가 오늘 또 본의 아니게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다시 그 죄를 번복해서 짓질 않아요. 사람의 습관적으로 또 나와면 또 용서를 비고 비고 하다가 어느 순간 싹 자기가 거기에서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죄악을 짓지 않아요. 영원한 속죄를 하셨어요. 그게 감사한 거예요. 그렇게 감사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삶을 바꿔요. 어? 따라서 합시다. 내가 이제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여호와의 아들을 위하여 사는 것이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며 살아요. 나의 삶을 돌아본다고요.
그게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감사에서 변하는 삶이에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게 또 뭐예요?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는 거예요. 이 약속을 여호와께서 누구한테 약속했냐면 최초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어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 너에게 왕을 기업으로 주겠다. 너에게 민족의 기업을 주겠다. 종합해서 여호와의 나라를 내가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바꾸서 가나안 땅에 이주해 와서 살 때에 이미 1차적인 가나안 땅을 자기가 접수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여호와께서 원한 것은 이 가나안 땅은 샘플로 주셨고 진짜는 영원한 본향을 말씀하시는구나, 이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본향을 마음에 두고 이 땅에 살 때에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 때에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어요. 언제나 그 땅 본향을 바라보면서 살았어요. 그 계속 선지자를 통해서 이어져서 다윗 때의 샘플로 왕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또 나라를 세워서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그것도 샘플이에요. 진짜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첫 언약 때 하셨던 그 모든 것을 다 이제 범죄한 것을 속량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우리에게 확고하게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한번 보시자고요. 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 첫 번째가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신앙 고백에 성령으로 잉태하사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체는 누구예요? 여호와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분께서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성령으로 잉태됐다. 예수님 성령으로 잉태하신 일을 하신 일. 두 번째 일이 뭐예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세요.
성령으로 잉태되기도 죄가 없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전능하신 예수님이에요. 우주 만물을 여호와의 품속에서 창조하셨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이분은 영존하신 예수님이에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영원 전에 계신 분이라고요. 다섯 번째, 바로 허물을 용서하신 예수님. 어디에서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여섯 번째, 죄악을 용서하신 예수님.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 여덟 번째, 연약한 부분을 치료하신 예수님. 그리고 아홉 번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여기까지가 내가 다 이뤘도다 라고 하실 때에 이루신 일이에요. 그리고 12가지가 있는데 나머지 이제 네 가지는, 아니, 세 가지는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셔서 이루셨어요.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 하늘로 승천하셔서 이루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직 이루시지 않은 것이 있어요. 그거 뭐냐면 재림하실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앞으로 재림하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소망을 갖고 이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자, 말씀을 요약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다 이뤘도다 하고 죽으셨는데 첫 번째 뭐예요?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죄악을 담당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뜻이 성취가 되질 않아요. 여호와의 뜻은 여호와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그들이 죄악을 지어서 여호와의 형상이 일그러져 버렸기 때문에 내 자녀가 되지 못하고 저주받는다. 그러니까 빨리 여호와의 형상을 회복시켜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죄악을 담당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영원한 속죄를 완성하셨는데 짐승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하셨다. 세 번째, 영원한 기업을 약속을 얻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원한 천국, 예수님께서 친히 지어가지고 내려오셔서 이 땅에 건설하실 여호와의 나라, 그걸 천국이라고 한자로. 그러니까 그 나라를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원한 기업을 우리 모두가 어떨 때 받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주신 그걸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대상은 여호와시고 그것을 성취하도록 모든 것을 하신 분이 예수님이어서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축도드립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여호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이로 교통하심이 머릿속에 기도하는 귀한 아들, 딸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